마음에 꼭 간직할 인생명언 열 가지. 첫째, 어머니는 아들의 반을 완성시키고 남은 반은 아내가 완성시킨다. 둘째, 사랑은 신뢰의 행위다. 신이 존재하느냐 않느냐는 아무래도 좋다. 믿으니까 믿는 것이다. 사랑하니까 사랑하는 것이다. 대단한 이유는 없다. 셋째, 논쟁할 경우엔 상하도 신분도 연령도 성명도 없다. 진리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고 진리 앞에서는 만인이 평등하다. 넷째, 언제까지고 계속되는 불행은 없다. 가만히 견디고 참든지 용기로 내쫓아버리든지 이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을 택해야 한다. 다섯째, 너무 많다는 것은 부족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너무 건강한 사람같이 심한 병자는 없다. 여섯째, 여자는 완전하게 변화할 수 있다는 무서운 재능을 지녔다. 순간적인 소멸이나 순간적인 재생은 그녀를 사랑하는 남자들을 두렵게 만든다. 일곱째, 나는 이 세상에서 두 개의 보화를 갖고 있다. 하나는 나의 벗이고 또 다른 하나는 나의 영혼이다. 여덟째, 결코 그르치는 일이 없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뿐이다. 아홉째, 쉽게 성공한 사람은 거의 없다. 실패도 해봐야 다시 도전하여 성공을 이룰 수 있다. 열 번째, 연애 이외의 생활에 있어서는 나보다도 훨씬 꼼꼼하고 성실한 태도를 지니는 사람도 일단 연애를 하게 되면 마치 숨을 쉬듯 거짓말을 하며 더구나 그것을 웃으면서 자랑 삼고 있다.